안녕하세요. 저는 김종수 선생님 합격생으로 온 반현진이라고 합니다. 제 스펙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는 고려대 바이오의공학부를 졸업해서 14기 서울대 고려대 로스쿨 최초합을 했고요. 대충 LEET 점수는 이 정도인데 되게 높아 보이는데 사실 저 돌렸을 때 모의 지원 돌렸을 때 타교 1.5배수였거든요. 그래서 서울대는 사실 합격 가능성이 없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왜냐면 타교에 워낙 좀 엄격하신 학교고 그리고 1.5배수라면 저는 도움이 안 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그거를 극복했는지를 중점으로 말씀드릴 거고 아마 제가 합격생으로 뽑힌 이유는 제가 가장 평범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딱 봤을 때 그냥 공부만 할 것 같이 생기진 않았잖아요. 저 되게 잘 놀고 잘 즐기고 이러면서 다녔거든요. 그래서 정말 평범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서 된 거라고 생각해서 정말 그냥 솔직하게 제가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논술은 아마 김종수 선생님 슬라이드에서도 봤을 텐데 저는 일단 공대생이다 보니까 글을 못 써서 논술을 시작한 것도 있는데 그 다음부터 문과 친구들한테도 논술을 들으면 정말 좋다고 추천을 많이 해줬어요. 그 이유는 논술 기초반에서 이제 짤막짤막한 배경 지식들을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시거든요. 사회 부분, 철학 부분, 과학 부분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는데 그게 추리 논증과 언어 이해를 준비하는데도 저는 도움이 정말 많이 됐어요. 공대생이다 보니까 투표제도가 어떻게 되는지 아니면 철학과는 누가 있는지를 정말 몰랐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좀 아, 이런 이런 사람들 있구나 하고 지문에 딱 나왔을 때 어색하지 않게 뭔가 새로운 이름이 나오면 사실 어렵잖아요. 근데 나 이거 이름 어디서 봤는데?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게 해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논술을 배우다 보면 여기도 나와 있지만 논리구조 구성이 가능해져요. 그러면 이제 그 언어 이해를 읽을 때도 아, 이게 이런 이런 문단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구나. 아, 이거 논술 쓸 때 약간 이런 부분에 해당했던 것 같은데 그러면 이게 어떤 의도를 가지고 쓰인 글이구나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저는 강조하고 싶은 게 사실 문과분들이 대부분 나는 글을 어느 정도 쓰니까 논술 안 들어도 되지 않을까? 라고 하는데 저는 LEET 논술은 일반적인 그 자소서 논술 들어오실 때 썼던 논술들이랑은 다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논술은 답이 있는 논술이거든요. 사실 학교 들어갈 때 쓴 논술들은 어느 정도 그럴듯하게 쓰고 어느 정도 좀 교수님이 보기에 괜찮게 쓰고 하면 되는데 LEET 논술은 저는 되려 수학 문제 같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정말 바라는 답이 딱 있습니다. 물론 논술 꽈락은 정말 적을 테지만 저는 그 꽈락을 제가 본 적도 있고 그 꽈락 때문에 안 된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그냥 기초반을 들어보시는 걸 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배경 지식을 쌓는데도 도움이 되니까요.
이제 본격적으로 저는 자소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중요한 것은 그 중꺾말을 한번 인용해 봤습니다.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지원 동기입니다. 한마디로 여러 문항을 묻고 있지만 결국에는 일관된 지원 동기를 가지고 내가 왜 변호사가 돼야 되는지를 서술하는 게 자소서예요. 근데 그렇게 쓰기가 정말 어려워요. 왜냐면 특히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봉사활동을 뭘 했는지 물어보거든요. 근데 거기서 어떻게 제 지원 동기를 녹여요. 그래서 저는 정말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종수쌤한테 이제 갈 때 종수쌤 수업이 어떻게 시작을 하냐면 자기가 스펙을 다 적어오라고 그래요. 그냥 너 생각하지 말고 네가 해왔던 거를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다 써와 라고 해요. 그럼 거기서 쓸만한 거를 건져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건지셨냐면 봉사활동, 그 사회공익활동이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은 봉사활동만 생각하기 쉬우시잖아요. 근데 저는 정부청사에서 AI 국방 그 포럼 같은 데 가서 수업을 들은 적이 있어요. 그거를 마치 이제 우리 요즘에 해킹이 많이 일어나고 자율주행 자동차 같은 데서도 또 AI로 진행되니까 그걸 해커를 해가지고 사고가 나게 되면 큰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것을 어떻게 막을지를 생각하기 위한 활동처럼 간 걸로 써주셨어요. 그래서 나는 어떻게 이 AI 국방 포럼에서 그게 나오지? 라는 게 너무 신기했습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최대한 빨리 시작하셔야 돼요. 저는 사실 끝나자마자 그냥 바로 7월반을 신청했거든요. 그 이유는 물론 제가 공대생이어서 글 쓰는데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한 것도 있고, 9월반을 가시면 2주 만에 완성을 하셔야 돼요, 자소서를. 근데 그게 사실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왜냐면 내가 피드백을 받고 이 피드백을 어떻게 고칠지를 생각하는 게 일주일의 시간이 있는 것과 하루의 시간이 있는 건 전 좀 다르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7, 8월 반은 일주일의 시간이 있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교수님도 좀, 아니 선생님도 좀 여유가 있으세요. 왜냐하면 좀 시간이 있으니까. 근데 그에 비해 하루하루 진행되는 반은 사실 제가 생각하기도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빨리 시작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는 선생님이 전문가니까 알아서 해주겠지 금지. 이게 무슨 소리냐면, 물론 가져가면 열심히 써주세요, 쌤이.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예요. 제가 어떤 소재를 가지고 있는지 말을 안 하면 선생님은 모르잖아요. 제가 어떤 일을 했는지, 제가 어떤 학부 활동을 했는지 잘 아는 건 저 자신이라 생각을 해요. 그리고 피드백을 받았을 때도 그거를 그냥 아, 이런 피드백을 받았으니까 이렇게 고쳐보고, 자기가 고쳐보고 이 부분은 근데 이렇게 고치는 게 낫나? 이렇게 고치는 게 낫나? 라는 생각이 분명 들 거예요. 그럼 그런 부분들을 저는 체크해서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그런 것들을 다 받아 먹는 게 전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왜냐면 한 푼 두 푼 아니잖아요. 솔직히 비싼 돈 내고 하는 건데. 저는 그래서 좀 자기가 자소서를 쓰면서 생긴 질문들도 적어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이 이게 가장 중요해요. 내가 왜 법조인이 되어야 하는가를 살려서 쓰기. 저는 사실 재수를 했는데 초시 때도 138점대였거든요. 표준 점수가. 그리고 저는 고려대 자균대도 불구하고 고려대를 떨어졌었어요.
근데 그 이유가 저는 나중에 생각해 봤을 때 자소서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전 처음 자소서를 쓸 때는 AI를 제가 했던 사람이어서 AI 입법이 잘 안 돼 있으니까 이런 부분을 내가 가서 살리고 싶다는 식으로 썼어요. 근데 두 번째 자소서 쓸 때는 이제 변호사님이랑 상담 기회가 있거든요. 종수쌤 수업을 듣다 보면. 그때 하는데, 아, 근데 그거는 변호사가 하는 일이 아닌데요? 라는 얘기를 들은 거예요. 그때 깨달은 거죠. 아, 이거는 내가 변호사를 되기 위해서 이제 로스쿨에 가는 건데, 변호사 검사가 되기 위해서 가는 건데 내가 너무 입법 정책 같은 걸 썼구나. 그럼 난 입법가가 돼야 되는 사람인데 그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래서 왜 법조인이 되어야 하는가를 살려서 쓰는 게 중요하다 생각하고요. 이게 저는 사실 제 주변 사람들한테 종수쌤을 추천드리고 그런 이유 중에 하나인데, 사실 저는 작년에도 그 해커스 홍보 영상을 찍을 정도로 종수쌤한테 진심이거든요. 그 이유가 잘못된 자소서를 보기는 쉬운데 어느 부분이 잘못됐고 어디를 어떻게 고치는 걸 파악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 생각해요. 저도 이번에 후배들 자소서를 첨삭해주면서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는 생각이 들어요. 아, 이거 어디가 이상한데? 까진 들어요. 근데 이게 어디가 이상하니까 어떻게 고쳐야 되는데? 는 어려워요. 근데 전 좀 많은 분들한테 받아봤지만 가장 그거를 어떻게 고쳐라를 넘어서 심지어 선생님은 자기가 타이핑을 해오세요. 이 부분을 이렇게 고쳤으면 좋겠다 하고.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추천을 드리는 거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지원 동기다. 이렇게 쭉 이어져야 돼요. 어차피 대부분의 로스쿨 자소서는 대학생 지원 동기가 뭔지, 대학생활을 뭐 했는지, 학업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거든요. 이건 결국 너 왜 법조인이 되고 싶어? 너 왜 로스쿨 와서 뭐 하고 싶은데? 를 물어보는 거라고 생각해서 99.9%는 지원 동기를 살려서 일관적이게 쓰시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그 다음 이제 마지막인데요. 로스쿨 면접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로스쿨 면접은 일단 로스쿨 면접도 LEET 논술처럼 답이 존재하는 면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찬성과 반대로 나뉘긴 하는데 그중에 논거가 더 부합적인 게 분명히 있어요. 내가 더 말을 많이 할 수 있는 게 있고 좀 더 설득력 있게 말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어떤 면접에서는 너 이거 찬성 말해야 될걸? 약간 이런 뉘앙스를 풍기는 게 있어요. 근데 그거를 사실 알아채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좀 저희가 많이 안 겪어본 논제들이 많이 나와요. 예를 들면 저 때는 양음성, 위음성, 위양성 이런 거 나왔거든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양성이 아닌데 양성처럼 판단이 되거나 음성이 아닌데 음성처럼 판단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물어봐요. 그래서 흔히 로스쿨 면접하면 그냥 마스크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닌가? 마스크 써야 되나? 실외 마스크 논쟁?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아, 그런 게 나오는 것도 있죠. 근데 물어보고 싶은 건 실외 마스크 논쟁을 물어보고 싶은 게 아니에요. 실외 마스크에서 물어보고 싶은 거 사회주의가 옳냐 아니면 민주주의가 옳냐 그런 걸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사실 그 질문만 보고 저희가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그런 전체적인 틀을 만들어주는 강의가 로스쿨 면접 강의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틀을 만들어주는 강의는 김종수 쌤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게, 김종수 쌤 책을 보시면 200주제가 있고 그 각각의 주제에 대해서 찬성, 반대, 그리고 근거가 3개씩 다 있어요. 그리고 그 3개씩 있다라는 것 자체는 틀을 만들 수 있는 재료를 이미 다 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기본 강의가 아니라 소규모 면접 강의라고 또 있거든요. 그걸 들으시면 그 틀을 아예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아, 나 논술 가서 이렇게 얘기해야겠다. 그냥 그 틀 답안지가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근데 사실 이건 역시 거저 먹여주는 건 아닙니다. 종수쌤 여기 나와서 보셨겠지만 뒤에 깐깐해 보이지 않으세요? 근데 실제로는 더 깐깐해요. <laughs> 진짜 많이 깐깐하시고 정말 내 답안이 마음에 안 든다? 바로 가차없이 이거 이상한데? 이렇게 하시는 분이세요. 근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았던 이유는 저의 인격적인 것에 대한 비난이 아니라 정말 그 글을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 이 글이 어디가 부족한지, 나의 부족한 점을 알려주시는 거기 때문에 좋았고, 근데 사실 힘들긴 합니다. 정말 그 200 주제에 대한 답안을 답을 할 수 있을 때까지 만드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저는 한 168장 나왔던 것 같아요. 정리본이, 최종 정리본이. 근데 그거를 이제 소규모 스터디를 해가지고 만드는데, 그러다 보니까 로스쿨 면접도 빨리 시작하면 할수록 좋겠죠. 그러고 실제 마지막에 이제 추가 면접 같은 이제 모의 면접을 하시는데, 저는 사실 올해 로스쿨 그 시험을 봤을 때, 그 14기 시험을 봤을 때 고대 로스쿨에서 압박 면접을 좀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잘 대답하고 있는데도 막 면접관님들이 막 이런 표정을 지으시거나 아니면 안 들으시거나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전에도 한번 보고 왔으니까 이런 분위기가 아니었는데 좀 이번엔 압박 면접인가 보네? 이 정도로 느껴지고, 그리고 사실 종수쌤이 더 매섭게 이렇게 추가 질문도 하시고 분위기도 더 엄격하게 잡으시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안 쫄고 그냥 제가 준비한 답을 다 했는데 다른 친구들은 좀 멘탈이 흔들렸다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경험을 하는 게 저는 좀 중요하다 생각하고, 마지막으로 면접장에서 나오면서 면접장에서 딱 문제를 봤을 때 나 이 주제 한번 해봤는데? 나 이 주제 한번 건드려봤는데? 라고 느껴보고 싶으시면 그냥 신청하세요. 솔직히 200주제나 건드려 주시는데 없을 확률이 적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교수님이 딱 봤을 때 환경 문제가 나올 거라고 분명히 니네 환경 문제 나온다고 이랬는데 사실 좀 긴가민가 했거든요. 로스쿨에서 왜 환경 문제가. 그리고 그때 뭐 환경이 뜨던 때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상한데 왜 환경 문제가 왜 나오지 했는데 서울대에서 두 지문이 환경 문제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 그냥 맞구나. 역시 오랜 시간 1위를 하신 분은 이유가 있구나라고 생각하고, 저는 그래서 그 덕에 좀 시험을 잘 본 편이어서 여러분들도 그 기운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미약하게나마 앞에 서서 얘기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